너는 도망 안 가? 보내줄 때 가야지. 어? 아이, 도망은 잘 다니네. 여전히. 어? 어때? 어때? 옛날 생각 좀 나지? 어? 어때? 씨. 어? 야, 우리 이렇게 재밌게 많이 놀았잖아. 어? 아이, 재미없다. 야, 그냥 누워있어. 어? 아, 뭘 꾸역꾸역 일어나.
그만해.
슈퍼히어로, 나 네가 궁금해서 왔어. 아이 뭐 물어볼 것도 있고. 너 왜 우리 애들 패고 다니냐? 제가 뭐 지 복수하는 거라도 도와달래? 어? 너 오늘 그것 때문에 병신 되는 거야. 알아? <laughs> 저 새끼 아무것도 모르네. 어? 야, 깡률, 너 양심이 너무 없는 거 아니냐? 어? 친구가 오늘 병신 될 텐데 이유 정도 설명해 줘야지.
나는 너희 사정 관심 없고 네가 기분 나쁘게 생겨서 그냥 패고 싶은 것뿐이야.
아, 야, 재밌네. 어? 이제 내 차례지.
막아? 어? 막아? 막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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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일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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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. 나가, 씨! 야, 나 이거 부러졌다? 느낌이 빡 왔는데? 어? 이거 부러졌어. 야. 그러니까 친구를 잘 둬야 되는 거야. 안 그러면 이렇게 병신 된다니까? 형님. 복수도 힘 있는 새끼들이 하는 거야. 너 때문에 오늘 친구 하나 병신 되는 거야.
그만해라!
이걸째?